와, 이게 순정 배기음?
와. 우와.
야, 엄청난데? 이게 125, 부캐너 125고, 이게 부캐너 250이요?
네.
야, 근데 이게 순정이야?
네, 올순정이에요.
머플러, 야, 머플러도 진짜 엄청나네. 진짜 이쁘게 뺐다. 아, 시트는 근데 비슷하네요.
쟤는 좀 더 푹신해 보인다.
그러니까 좀 더, 진짜 세무
세무 느낌이야, 쟤.
우와.
이거 재질이 이름이 기억 안
느낌이야, 그건.
응.
나는데,
알칸타라.
알칸테라?
예, 이것 때문에 좀 유명, 이것 때문에 좀 특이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알칸타라네.
와.
안 만져봤는데 딱 그 재질이 그렇다니까. 얘는 그냥 일반 세무? 그래도 이 번데기 시트가 진짜 이게, 이쁘네.
그냥 꺼줘. 응.
이게 어떻게 순정이지?
아니, 이 125부터 보면은 125도 이게 머플러가 이게 순정이라는 거에 놀래고, 와, 뒤에 엄청 이쁘게 뺐다. 이 번호판 있는 브라켓도.
오히려 얘는 안 뺐네요.
그치, 걔는 더 안 뺐네.
뒤에도 ABS 있고.
저게 옵션인데?
와.
아, 이게 옵션이야? 응. 이게 옵션이야?
아, 이게 뒤에 번호판 이게,
아.
아.
아, 옵션이고.
아, 그럼 너도 이거 안 했으면 여기다 달 수 있었겠구나.
여기, 아, 킷이 있네. 셀프 덩어리.
이 공용인 게 125하고 250하고 공용인 게 우선 헤드라이트랑, 아, 깜빡이랑 이렇게 전장류는 다 공용이고, 계기반도 공용이구나.
네, 계기판도 거의.
계기반도 공용이고, 그렇죠. 뭐 공용 쓰는 게 좋지.
헤드라이트는 근데 브라켓이 다른 것 같아.
아, 브라켓이요?
응.
근데 큰 차이가 있어요.
오.
뒤에 서스가 얘는 양쪽으로 돼 있고 얘는 가운데에 있거든요.
얘는 가운데.
아, 야,
큰 차이네, 이건.
모노 서스예요?
우와. 진짜 이건,
모노 서스예요?
이거는
야, 얘네 진짜 대박이다.
와, 이거 대박이다.
작정하고 만들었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가격이 진짜 얼마라고 그랬죠?
이거 너는 서스가 양쪽으로 있구나. 모노 서스야, 그냥.
439만 원. 그냥 신차가 거지?
404, 신차가가.
네.
얘는 125는 뭐 300, 299만 9천 원.
네.
예, 300만 원 정도.
얘네 이제 품질만 이제 한 2, 3년 동안 문제 없으면은 이거 대박 나겠는데?
그렇지. 대박이지, 이건. V2기통이네.
네, V-twin.
야.
250 이거 되게 인기 많다 했어.
지금 아마 신차가 없을 거예요. 저도 이거 대구에서 올린 거라서.
아니, 예, 그거 봤는데. 아니, 근데 어떻게 단기통을 이렇게 100이랑 올려서 안 만들고 아예 이렇게 따로 했지?
그러니까.
단기통이랑 2기통이랑?
아니, 이거 대구에서 신차 올린 거예요?
네.
여기 없어갖고, 이쪽에. 그래갖고 타 지역에서 한번,
하지만 하고
원래 서대문이나 동대문 쪽에서 총판하시는데 그쪽에서 소개를 시켜줬어요.
예. 예.
대구 쪽에 한 대 남아있다고.
리어 디자인이 너무 좋아.
아, 대구 쪽에 한 대 남아있다고?
네.
작게 해서 얘는
한번 머플러 소리 좀 한번 들어봐도 돼요?
지구백. 응.
그럼.
BPM 좀 짧고.
아, 그게, 잠시만요. 뭐, 스위치 뭉치가, 예.
원래
ABS도 있고, 우와. ABS 있고, 예. 야, 이게, 우와, 그 기아 단수도 나오고,
이거 단수가 나온다고요?
기어 단수 나와요?
네.
야, 기어 단수.
클바에, 와.
그러니까 기어 ABS에 기어 단수 나오고, 그 다음에 뭐 모드로 바꾸는 거예요, 여기를? 아니면 기어,
아니요, 따로 그냥 걱정하면은
아, 그냥 기어 단수에 이렇게, 아, 총 누적 마일리지 나오고, 그 다음에 적산 마일리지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 연료 게이지 나오고.
네, 적산이랑 그거만.
앞뒤 ABS랑 TCS까지 있는데요. 네.
아, TCS는 없을 거야. 아마 ABS까지만 있는 거예요.
야,
기어 인디케이터는 125도 있어요.
아, 125도
와.
네.
기어가 있어요, 기어가.
아, 갱스터 풀페네요.
와, 이게 순정 배기음?
와. 와.
야, 엄청난데?
이게 순정이라고?
소리 되게 좋아.
진짜? 야, 엄청난데.
와.
아니, 뒤에 ABS까지 있고. 야, 이거 웬만해서.
이 가드 디테일도 그냥 안 빼놓고 구멍을 뚫어놨어요.
그니까 이게, 야, 이런데 보면은 나름대로 이 끝마무리가, 이것도 엔진도 이뻐 보이라고.
이쁘게. 예, 냉각 색깔 다르게 해놨네.
예, 이 냉각핀에 다이아몬드 커팅을 해갖고 커팅날을 세워갖고 이렇게 이쁘게 했네. 이게 할리에서도 좀 고급 차종에서 이렇게 여기를 깎거든, 이렇게.
예. 절삭한다, 이게.
그렇지.
뭐, 오른쪽으로 넘어지거나 여기 데미지가 좀 받을 수가 있는데, 디자인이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디자인 진짜 이쁘네. 야, 이거 설계는 내가 볼 때 최소한 그 유럽의 그 유명 차를 설계했던 사람이 한 것 같아. 일반 사람이 한 것 같진 않아.
예.
대만 사람이 한 것 같지 않아. 어우.
우리나라 현대기아에서 걔네 데려오듯이, 걔네 데려와갖고 한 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알칸타라. 야, 엄청 무섭네. 아니, 소리가 엄청나네.
와.
진동도 있어. 진동도 있어. 야, 막 진동도 있고. 고급유 누나요? 고급유?
아니요, 그냥 일반 그
야, 일반유 세팅.
아, 이거
야, 일반유 세팅.
이거 안 보여 그러면. 이거 LED 해야
캐논 클래시코랑
아,
클래시코 사장님이 소개해줘가지고 대구에서 오래.
아. 거기가
나 친한 형들은 보라색 아니야, 쏘다는
총판이라 있던 거.
바로
바로
그냥
어, 이거 미쳤다.
타이어도 이게 순정이에요?
네, 안 건들 거예요. 하나도 안 건들 거예요. 거치대 빼고 다 안 건들 거예요.
와, 타이어가
엘로이랑.
이걸로 놨다고? 디자인도?
야, 엄청나네, 이게.
연비는 20km 당연히 넘죠.
네, 그 정도 넘게 나와요.
연비 20km 넘죠. 아, 그럼 20km 넘지, 252.
30 가까이 될 거예요. 저는 땡기지 않아가지고
너 들만하네. 저거 진짜 뒤에서 앞에서 백미러로 잘 안 보여.
이 회사 이름이 뭐지?
그래서 불안해.
운전할 때 진짜 좋아요.
야, 이것도 소리 좋아.
한번 당겨주세요.
어우.
4500에서 갑자기 오 소리 나네?
한번 당겨봐. 진동이. 아, 이거 단기통에 그, 저기 막 간지러운 진동. 아, 네, 아우. 야, 오늘 진짜 이건,
아, 이 색깔 이쁘다.
그러니까 이게 야간이라 좀 그런데 색깔이 이게, 이거! 고려청자 색깔이네, 고려청자. 아, 이거 그 G90, 아, G80 나왔는데, 알잖아, 그, 오늘 우파TV 안 봤어?
예.
우파TV? 우파TV 거 저기 팔라고 내놨는데, 고려청자 색이라고 안 팔린다고. 아유, 고려청자네, 이거. 아, 이거 그래도 동생 그 120, 희소성이 있어갖고 잘 팔릴 거야, 나중에. 힘들게 산 거잖아. 고려청자. 근데 소리 너무 좋다, 이거.
확실히 배선 마감 이런 거는
약간, 그렇지. 왜냐면, 이런데 용접한 것도 보면은, 아까 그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뭐, 어쩔 수 없어, 그거는 기술.
티가 나요.
이런데 이렇게 용접한 것도 보면은, 좀 이렇게 끝마무리가 약간 그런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 정도야 뭐. 부러지지만 않으면 되지 뭐. 타다가 차대에 이렇게 갈라지지만 않으면 되지 뭐.
와, 브레이크.
야, 이거는,
브레이크 좀 빡세지.
어떻게 유격이 없지, 왜 이렇게?
아, 브레이크가 빡세?
바로 약간.
클러치방은?
코칭 괜찮은데, 이거 유격 조절을 해야겠는데?
클러치는, 야, 클러치는 부드럽고, 클러치 이 정도면은 괜찮네.
이건 조절을 해야겠어요.
오, 이거는 팍팍 꽂히는데? ABS가 없어갖고, 바로 그냥 꽂히게 해놓은 건가 본데? 얘도 그러네.
와, 얘는 안에 망까지 들어있네?
브레이크가.
쟤는 망이 없어.
야, 이건 진짜 오늘, 야, 이거는 부캐너, 저기, 그, 리뷰가 거의 인터뷰가 없는데, 이거 부캐너는 정말, 나도 오늘 실물을 처음 봤는데, 대박인데?
네.
와, 이거 소문나면은 진짜 사람들 많이 사겠어.
빨리, 뭐, 네.
저 매니폴드 익은 거예요, 색깔?
아마 이제 조금 익었을 거예요.
구워진 것 같은데?
이제.
빨리 모토잡스 전화해갖고 리뷰하라 그래. <laughs>
그러니까, 모터 잡스보다 내가 더 먼저 올려야지.
모토잡스 리뷰했을걸요, 250?
아, 그래?
네.
아.
했겠지. 아, 근데, 야.
와, 여기 브레이크 액 보라고 이거 딱 구멍 뚫어놨네.
우와, 그거야, 그게?
와.
이게 브레이크 핵고라고, 여기.
예. 디테일을 해놨네.
오.
마스터십이고.
야.
스텝도 딱 이거. 얘네 이렇게 뾰족하게 해놨네.
오, 스텝도, 야, 어이, 뭐야. 경운기 스텝을 해놨어? 어? 야, 이런 건 이쁘네, 이런 거는. 이런 건 되게 이렇게 발판을, 고무를 되게 이쁘게 해놓고.
네, 이거 포인트가, 그래도 해놓고.
야.
브레이크 라인도 메쉬인데?
오.
근데 여기 저번에 세차해갖고 물 찼네.
<laughs> 메쉬 안에다가, 겉에다가 이제는 호스를 껴놓은 거지.
예.
그 메쉬망에 떼끼지 말라고.
예.
진짜 그럴까?
세심하네.
떼끼지 말라고 하는 건가?
보호 차원인가?
응?
와, 오일 게이지 창.
오. 난 이 250 이게, 야, 진짜 이쁘네, 이거. 이런 건 진짜, 야, 하나도 안 꾸미고 그냥 타도 괜찮은 거네.
네, 얘는 그래도 괜찮아요.
와, 이건 대박이다, 얘는. 원래 부캐너를 이제 살라고, 250을 살라고 계속 그랬던 거예요?
네.
어떻게 알고?
뭐였지? 아는 분이 부캐너 125를 소개는 해줬었는데,
아, 이거를, 125를 원래,
근데 250 소리 듣고부터 준비했었죠, 살려고.
야, 이게 부캐너가 언제부터 나온 거예요? 몇 년도부터?
정확히 작년부터 출시를 했을 거예요.
야,
11월, 10월 그쯤부터 나오긴 했는데, 알려진 건 1월, 2월 그쯤부터.
야, 그렇구나. 아, 오늘 굉장히 멋진 바이크 이렇게 잘 봤어요.
<laughs>
예. 야.